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듣는 말들 중에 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하게 듣는 말들이 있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 기도합시다. 그런 얘기 있겠죠. 예. 그리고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그런 말도 우리가 종종 자주 듣는 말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그런 말들 중에 우리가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들 중에 그 한 말씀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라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참 우리가 그런 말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또 하나님 뜻대로 살자라는 그런 말을 우리가 참 많이 듣게 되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을 의미할까요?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니까 성경에 쓰여져 있는 대로 문자 그대로 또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일까? 물론 그렇진 않지요. 그 말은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한 구절이 그 문맥 안에서 어떤 뜻인가, 또 성경 전체에서는 또 어떤 뜻인가, 또 그 말씀의 밑바탕이 되는 역사적인 그런 역사적인 이해와 또 듣는 청중이 누군가, 이게 또 쓴 사람은 어떤 의도로 썼는가 등등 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그 말씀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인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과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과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당, 당대에 그 예수님이 사시던 그 시대에 예수님은 그 시대의 그 종교 지도자들, 다시, 다시 말해서 바리새인들, 뭐 사두개인들, 이런, 이런 사람들을 책망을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책망, 책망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도 칭찬을 하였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다는 것이죠. 그들의 지도자 바리새인, 사두개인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책망하셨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이 태어날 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오니까 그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때가 나신 곳이 어디냐라고 물었을 때 그 유대인들은 금방 아, 베들레헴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그 얘기 뭐냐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풍분히, 풍부히 잘 알고 있었죠. 바로 그런 것이 장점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사도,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런 점을 칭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께 또 다른 사람들에게 책망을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유대인들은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만 하고 행하려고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또 필요한 규례들을 만들어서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 한 예를 들자면 십 계명의 제삼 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는 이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 그 유대인들은 미시나라는 그런 책에 무려 서른아홉 가지의 그 규례들을 만들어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미시나라는 것은 십 계명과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랍비들이 회의를 통해서 그 나름대로 규례를 정해놓은 것이 바로 미시나입니다. 신약, 신약 성경에 보게 되면 장로들의 유전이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미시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삼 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는 그 계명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무려 서른아홉 가지의 규칙을 만들면서 지키려고 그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되는 것이었죠. 그렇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게 안식 일이냐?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정해놓은 것입니다. 심지어는 걷는 것도 일이, 일이 되기 때문에 어느 이상 걸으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천, 천 미터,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이상을 걸으면 안 되는 그렇게 규정을 정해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잘 지키려고, 규례를 지키려고 그들은 나름대로 노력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안식일 날 십 킬로미터, 아니, 천 미터 이상, 일 킬로미터 이상을 걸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천 미터가 되기 전에 잠깐 쉬었다가 또 다시 걸어가면 다시 천 미터 안, 안 넘지 않는 데서 또 쉬었다가, 이렇게 해서 그들은 먼 길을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예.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몇 킬로를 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단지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일 킬로미터를 넘지 않는 그런 어떻게 보면 편법, 편법을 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런 어떠한 규칙, 그런 어떤 조문에 해당되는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것을 원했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을 하나의 계명으로 만들어서 단지 그 계명만 지키자, 지키면 자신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어떻게 보면 외형적이고 눈에 보이는 그런 습관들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었고 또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구체적으로 세부적인 그런 규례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뭐냐? 그것을 잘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않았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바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질망, 질책하고 책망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또 계명을 몰라서 그들을 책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규례와 그런 법칙을 만들었지만 가르치는 사람조차도 그 가르치는 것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 것과 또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고 세부적인 규례까지 만들었지만 또 구체적인 행동까지 만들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거기가 다 그것이 전부였고 그것을 실천하는, 그것을 행하는 그 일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냥 계명 한, 한 구절, 규칙 하나, 아, 그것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십계명과 많은 율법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걸 다 지킬 수 없는 그것을 만들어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율법 아래서 힘들고 무겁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런 여러 계명들, 그런 법칙들, 그 율법들을 다 합쳐서 우리가 결론으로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살라는 것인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라는 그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의 마음을 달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행동들이 형식이 아닌, 습관적인 것이 아닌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나님을 섬겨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이 양이 많고 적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속마음을 살펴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겠죠. 그러나 그 깨닫고 아는 그 말씀을 우리가 살아보려고, 우리 삶에 적용해 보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그 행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그 마음, 그 행동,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 마음을 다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는 분명히 자기 희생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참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기독교를 종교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분류하는 것 자체를 저는 인정하지 않지만, 어쨌든 종교학자들은 종교들을 이렇게 분류합니다. 근데 이 종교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지요. 하나는 고등종교, 하나는 하등종교. 그러면 이 종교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 기준에는 바로 그 종교가, 그 종교에는 자기 희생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소위 무속신앙, 그러니까 우리 소위 말하는 무당이나 굿하는 것, 그것은 고등종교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자기 희생이 없습니다. 그냥 돈만 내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소원하는 대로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고등종교, 그런 것은 기독교라든지 불교라든지 그런 데는 거긴 분명히 자기 희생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내 마음을 달라는 것인데 거기에는 분명히 우리의 희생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형식적이고 습관적이 아닌 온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바로 예배 생활이지요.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고, 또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그런 시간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설교를 들어도 그 설교에 인해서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전혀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에, 예배 시간에 늦어서 허겁지겁 들어오고, 어떤 사람은 예배 시간 전에 나와서 찬양을 하면서 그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런 시간을 보낸다면, 그런 준비를 한다면 분명히 같은 설교를 들어도 같은 예배에 참여, 참여를 해도 분명히 그에게 임하는 은혜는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보느냐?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판별할 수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우리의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 우리의 영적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로 우리가 판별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다 누구나 다 바쁩니다. 그러나 똑같이 다 스물네 시간이 주어져 있죠. 나에게 주어진 스물네 시간 동안 안에, 그 시간 안에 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 시간이 있는가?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용한 시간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저녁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해진 시간에 매일매일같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것을 기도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정말 진지하게 교류하는 그런 시간이 아닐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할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안에서 또 기도하는 그 내용들이 어떤 것들로 우리가 가득 차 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구하는 그 내용들이 물질적인 것, 돈으로 다 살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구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아직도 저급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그 기도 내용들이 돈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들을 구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점점 더 커지고 성숙돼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터넷 보면, 인터넷에 보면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글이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계는, 시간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지만 지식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은 살 수 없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지만 생명은 살 수 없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여전히 많은 것들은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우리가 행하는 봉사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각자 각자가 지체가 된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과 우리는 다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근데 봉사를 하면서 자신의 주장이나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면서 자신을 나타내고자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나를 드러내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바로 그 차이가 바로 그 성숙도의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우리가 사탄 마귀들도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할 수 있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권능을 행하지만 그러나 그 영광을 내가 취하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냐, 바로 그것이 그 사람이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냐 아니면 사탄에 속한 사람이냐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행위를 요구하시는 것보다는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에서 나와서 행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짧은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다 꺼주시면 좋겠습니다. 음성을 올려주십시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인사 잘하네. 아, 나는 그 서연이를 상담해줄 김영민 선생님이고, 이쪽에 계신 분은 미국에서 오신 거짓말 탐지기 전문가 선생님이셔. 거짓말 탐지기 어떤 건지 알아? 기계로 테스트하는 거야.
거짓말하면 꼬집은대요.
오, 거짓말하면 꼬집은 것처럼 그러니까 불이 막 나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면 안 돼, 알았지?
네.
설치해주세요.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요.
거짓말 잘해요?
아니요.
어, 거짓말 하나 본데? 거짓말 한 적 없어요?
네.
왜 그러지?
해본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어. <laughs> 남자친구는 없어?
없어요.
어? 왜 그러지?
박은호 오빠. 남자친구 없, 있어요. 있을까 말.
어, 있나 본데? 그럼 채연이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
네.
오, 티비 보면서도 엄마보다 예쁜 사람 한 번도 본 적 없어?
음, 전 만화만 봐요.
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야?
아직은 남자를 잘 못 봐가지고.
아직은 남자를 잘 못 봤어? 아빠는 그럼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어요?
엄마 때문에 속상한 적 있어요?
소리 지르고 파리채를 때려요. 맨날 화내고. 계속 화내니까요. 엄마는 핸드폰을 해요, 그때.
엄마는 핸드폰을 해?
네.
서연이 심심하겠네.
그때는 제가요, 자전거 타면 돼요.
왜 얘기 안 했어? 얘기를 해야지 서로의 마음을 알지.
엄마는 원래 알거든.
엄마는 왜 원래 다 안다고 생각해?
어른이.
엄마가 왜 울었어요?
음, 우리가 말 안 들었다.
그래서 엄마한테 위로해드리고 달래드렸어?
아니에요.
얘기 못했구나.
네.
엄마가 앞에 있으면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음, 뭐 하나 있어요.
뭔데?
사랑한다고요.
예, 불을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엄마와 자녀의 관계는 본능적으로 그 마음을 다 알지요. 예, 그럼에도 서로의 마음을 우리가 잘 안다면, 더 잘 안다면 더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의 우리들의 사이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자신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차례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행함이 우리의 구원의 전제 조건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는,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은 올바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또 행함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봉사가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또 구제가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내 마음을 마음에서 했느냐 행하지 아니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내 마음을 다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속마음을 다 꿰뚫고 관찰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할 때 온 마음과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형식적으로나 습관적으로 우리는 행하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며 하나님부터 오는 공급되는 힘으로써 우리의 삶들을 살아가는, 능히 이겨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고 매우 감사드리며 우리를 지혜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